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있으세요? 네, 편안하게 혹시 생각나시면 말씀해 주세요. 네. 오늘 저희 클라비스 처음 오셨을까요? 네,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? 아, 그냥 범계 와인바 이렇게 검색하셨나요? <laughs> 다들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범계 와인, 범계 와인바 이렇게 검색하신다고 하셨는데, 어, 그, 아무튼 그래도 검색해 주셔서 오늘 와인 한 잔 안 가주시고 멜랑말랑 안 가주시고 저희 클라비스 찾아주셔갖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범계는 와인바가 많지 않아가지고 어, 그래도 어, 여러분 와인이 이렇게 저렴한 와인바는 저희 클라비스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 제가 어, 코로나 시기에 그 오픈해가지고 어, 그때 어떻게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을까 해서 바틀샵이라고 하는 그 프랜차이즈랑 계약을 해서 어, 다른 여기에서 똑같은 와인을 사진 찍어서 다른 와인바에 가서 드시면은 한 이 점 오 배, 세 배 정도 주셔야 드실 수 있는, 그래서 일단 세팅비는 받고 있지만 그래도 어, 다른 바에 한 삼분의 일 가격 정도의 어, 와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거든요. 어, 또 저희 클라비스에 있는 바틀샵에 있는 와인 칠십 퍼센트 이상은 비비노 평점 다 사 점대 이상 와인이에요. 엄청 좋은. 저도 프랜차이즈 계약을 하고 알았는데, 어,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어떤 와인을 드려도 다 또 자신 있는 그런 와인이니까 참고하셔서, 어, 다음에는 멜랑말랑 가지 마시고 <laughs> 오늘 한 잔, 오늘 와인 한 잔 가지 마시고 <laughs> 오시길 바랍니다. 아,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좀 경쾌한 곡 한 곡 전해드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 화사 씨가 리메이크하신 곡인데요. 조덕배 씨의 노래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이라는 곡 전해드려볼게요.
다가가면 뒤돌아 뛰어가고 쳐다보면 하늘만 바라보고 내 맘을 모르는지 알면서 그러는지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네. 스쳐가듯 내 곁을 지나가도 돌아서서 모른 척하려 해도 내 마음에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대는 무지개인가. 뛰어갈 텐데 훨훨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아이처럼 뛰어가지 않아도 나비 따라 떠나가지 않아도 그렇게 오래오래 그대 곁에 남아서 강물처럼 그대 곁에 이리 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스쳐가듯 내 곁을 지나가도 돌아서서 모른 척하려 해도 내 마음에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대는 무지개인가. 뛰어갈 텐데 훨훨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아이처럼 뛰어가지 않아도 나비 따라 떠나가지 않아도 그렇게 오래오래 그대 곁에 남아서 강물처럼 그대 곁에 이리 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.
감사합니다. 화사 씨가 리메이크하신 곡인데요. 그대 내 맘에 들어오면은 이라는 곡 전해드렸습니다.